혹시 어제 그 뭐 이게 뭐야? 아, 저로 가서 가야 되네. 여기가 맞지? 여기 시바공원 맞지? 누가 봐도 시바공원 맞지?
몰라? 나 잘 모르겠는데.
저쪽 들어가면
뭐지?
저쪽 들어가면
어, 시바코엔 맞네.
한국이
그러네.
여기 리치몬드 옥상인데.
도쿄타워랑 바로 옆에 있네. 오. 여기가 조조지인가? 그런 무슨 절이라던데. 맞지? 근데 절 자체는 막 엄청 크진 않은데. 여기서 시바공원을 갈 수가 있을까, 우리가? 따라가는 길이 있나?
아니야, 밖에 나가서 가면 된다.
응. 몰라? 못 간다고?
막히는데 지금.
오이씨, 그러네? 왜 이렇지? 저 옷이 일본 옷이 맞나?
이상해.
<laughs> 저,
아, 여, 아, 여기.
아니, 여기서는 괜찮은데. 가봅세.
좀 밑으로 많이 내려가지.
응. 버스를 탈 거니까.
그 정도는 아니다.
그래?
버스를 탈 정도는 아니고.
이 근처 맞는 것 같은데?
토요일은 토크니 아니었을까?
화장실 가고 싶어? 여러분, 여기가 날씨의 아이에 나왔던 장소래요. 시바공원에 왔습니다. 도쿄타워가 아주 잘 보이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오늘 날씨가 아까 또 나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하, 진짜 너무 아찔했는데 비가 또 금세 그쳤어요. 여기 날씨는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참새, 참새 이렇게 많네.
와, 무시야. 가로등까지 똑같다.
맞나?
봐라.
영화에, 영화의 벤치에 앉아 계신 소감이 어떠세요?
그래, 그렇지. 봐봐, 절도 이거 똑같네. 가로등까지.
그저 그렇다고요?
아니다.
땀 너무 많이 흘리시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덥다. 미쳐버렸다. 이제 가자. 너무. 야, 소식이 바빠나.
<laughs>
턱바퀴다.
먹을래?
가락이 있네. 어.
먹을래?
아이,
<laughs>
이건 저녁에 야끼니쿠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 아까
아, 아니다. 야키니쿠 오늘 무한리필 아니어서 배 아낄 필요 없다. 조금만 먹어라. <laughs> 어, 무한리필 아니잖아.
머리핀 아니었나? 아, 네 명 다닌 거 아니야?
<laughs> 고기 조금 먹어. 돈 없어. <laughs> 왜? 돈 없어.
<laughs>
저건 뭐야?
몰라? 봐봐. 짜장면 같은 거 아이가 저? 약간 마파두부 아니야 저거?
맛있겠다.
중화집이 여기 중화 요리 전문점이 많네.
<laughs> 찍자.
근데 그런 것만으로 이렇게 많기에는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기네스.
여기 뭐 없는데?
어?
일로 어 저기 그거 지나간다. 지하철 지나가 봉씨가.
저 앞에 뭐야?
어?
왜 이러고?
오른쪽? 설마 저거 웨이팅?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맞잖아, 라멘. 핫짠 라멘 맞아.
뭐, 웨이팅 있다고?
어, 조졌다 야. 웨이팅 있다.
아니야.
맥주 따르기 또 망했어.
색깔 맛있다. 먹어봐.
맛있다고? 그래? 어, 아내가 엄청 앞에 차슈 다 보여. 여기. 어.
근데 여기 약간
어쩔 수 없지. <laughs> 메뉴, 메뉴가 잘못 나왔으나.
먹어보고 싶었는데
먹어봐. 먹어. 어. 봉지 팔이 너무 잘 보인다.
특이하다 이거는 근데.
어.
와, 고기 너무 많다. 오, 고기가 너무 많.
많다고? 맞나?
다 먹을 수 있다 고기를.
응. 봉씨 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 타려고 해?
너무 많아. 지하철 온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와,
저 사람 타고 있고.
저 사람 뭐지?
한국인데.
와, 신기하다. 맞지? 진짜 더울 텐데, 맞지? 긴자.
다 왔다.
진짜?
제이티비 여행사 아니야? 여기 제이티비 아니야?
몰라? 그런 말 안.
여기 있네, 신사. 일 층에 신사 있어.
맞나?
여기 있잖아.
어디? 아, 맞네!
앞에 있잖아.
우와! 대박. 오, 가방 예쁜데?
아, 저기 있잖아.
여기로 가는겨? 우와! 오, 뭔가 좀 느낌이 새롭다. 가보자. 아니, 여긴 입구가 아니잖아. <laughs> 여기 끝이야.
여기 걸어서 에펠타워.
<laughs> 그냥 들어갈 수 있지, 일반인도. 돌아가는 건 아니겠지? 옥상이라서.
그냥 뭐 타거나 이런 건 아니지.
어, 혹시나 막 떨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봤다.
봤어? 어.
예?
으, 들어보자.
맞다, 이렇게 한다.
오. 헉, 진짜 있어. 아사히 이거 이나리 신사. 오.
기도하는 거 찍어라 이거 올라가지고.
<laughs> 안 된다. 하레 온나 될 수도 있잖아. 열려?
어? 이거 거기네.
어? 헉! 대박. 설렌다. 동시, 어머머.
어.
오, 쏘리.
가자.
여기 맞아?
응.
여기 직접 올라가야 된다고?
맞아.
오씨.
여기 팔 층에 그 건물 있는 거고 옥상
어. 헉, 대박. 오. 오, 봉씨 조심해라.
맞네.
오, 대박.
너무 신기하다.
오. 신기하지 않아?
음. 하나 하나 아무도 없다.
어. 그래도 나름 이런 것도 다 갖춰져 있어. 이거 오테하라이라나? 이거 손 씻는데. 오. 오. 와. 뭔가 <laughs> 좀 감회새로운데? 날씨 아이의 신사랑은 좀 다르게 생겼지만, 맞지?
모티브 된 거니까 소리 들어가는 거 찍어줄게요.
뭐가? <laughs> 아니, 왜? 들어가 볼까?
응. 이제 찍는다. 어. 비 많이 오는데 이제. <laughs>
여기가 긴자구만.
진짜 메인 거리는 아닌 것 같다. 생각에 이게 뭐 맛집 많이 없는 거 보니까.
어.
아니 먹는 거리는 아닌 것 같고 돌아가면 저쪽 가야 될게요.
근데 어제 시부야나 뭐 그런 데랑은 좀 느낌이 많이 다르네. 뭔가.
뭔가 좀 우울한 느낌이다.
어.
와, 아, 시원하다. 와, 깜깜하다.
끝장나나.
어디야?
몰라? 모르겠다.
저 절이야 혹시?
자기가 지도를 한번 봐봐.
가부키자라는
가부키자?
공연 예술 극장이래.
어.
가부키 공연 이런 데 약간 조그만
아, 그러네. 가부키 공연 같은 거 하는 게 생각네.
커터 아, 저기 아, 저기 글렌리벳
응? 보자.
일 리터짜리도 있다. 이건 근데 비싸네.
글렌 모린지도 있고.
글렌리벳 일 리터짜리 비싸다.
일 리터 얼마야?
트리플 캐스크 한 십, 한 구만 원, 구만 오천 원, 구만 육천 원.
몇 년인데?
이거는 나스입니다.
나스? 어.
근데 아마 지금 십 안 된다.
음, 그럼 나쁘지 않지 않나? 일 리터인데.
가격이 십이
어?
있으니까.
리커마운틴 가볼까? 응. 시티즌.
지금 구백사십삼 원.
무한도전 뭐?
무한도전 일본 특집 할 때 도쿄 왔을 때 그 긴자 왔던 것 같아.
무한도전에서 도쿄도 왔었어?
어.
진짜? 어.
그 중간에 춤추고 그랬다 이거 저 도로 안에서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근데 그거 엄청 옛날이라서 배경은 당연히 다르지.
좀, 좀 창피한데.
신카이마코토.
<laughs> 어, 발렌시아가.
아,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중 차를 안 담근다고 했거든 여기.
저거 발렌시아가네. 오, 여기 완전 명품 거리네.
별로야.
어. 뭔가 좀 비쌀 것 같은 이미지인데. 맞지? 비싸봤자 뭐 한국보단 싸겠지.
야마야 가야지.
가자. 몰라.
이게 뭔데 저거 소리? 이게 일 리터짜리인 거야?
뭐가?
아니, 더블 저거 아닌데.
아니, 저거 원래 저렇게 생겼다. 근데
뭐 하나 사기로 했잖아.
버번이,
뭐 먹으면 되지. 로컬리즘으로.
응, 야마자키, 하쿠슈.
재고가 있는데
응. 무섭 가격 봐.
당신 몽술 사줄까?
어?
뭐 쉴드 사줄까?
아니, 나 몽슈도 딱히 안 먹어도 되는데.
저녁 사면 사줄까 그냥.
응. <laughs> 저 캐릭터 너무 귀엽다, 맞지? 어? 캐릭터 하나는 남자고 하나는 여자야. <laughs> 뭐지?
이게 야마모토 그 기가타 사케랑 음식 팔는데.
지하철이 너무 어렵다.
그 글씨 제대로 안 봐서 그런 게 낫다. 더 어려운 사람 같아.
<laughs> 아니, 뭔가 아사쿠사 그 라인 보자마자 그냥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 아사쿠사는 위로 가고 밑으로 가는 건데 아키하바라 왼쪽인데 그래.
착각했지. 빨리 가고 싶다. 아직까지 근데 제이알이랑 뭐 제이비랑 막 이런 게 좀 헷갈린다. 어떻게 생각해? 어.
오, 나온다.
어, 여기를, 여기를 그거지 뭐. 어, 여기 그러네.
다시 아까 메뉴.
어, 어, 방금 봤나? 캐릭터 그려져 있는 거. 대박.
아, 캐릭터.
오. 오. 어디지? 공씨가?
여긴가 봐.
어, 그래? 사람들 다 보고 있어, 그래서. 아, 맞네. 맞나봐. 저기를 어떻게 건너가지? 오, 맞잖아.
아, 맞네.
맞잖아.
저 뒤에 초록색 보이는 거 맞지?
어.
근데 아까 우리 온 데 맞네, 그러면?
어. 대박. <laughs>
근데 여기서 보면 안 되고 저기 보면
근데 저기에 양쪽으로 지나갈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좀 보기가 힘드네.
기차 세 개가 한꺼번에 지나가는 거 보기 힘들다,
아. 저기 봐봐. 저, 저쪽으로만 아니고 반대쪽에도 철길이 있잖아.
음. 이래 찍어.
공식이.
기차 지나가는 거 안 찍었죠? 저거 뭔데? 저 성당인가 보다.
뭐가?
저거 교회가.
아, 맞네. 성당인가 봐.
근데 이건 좀 이따가 지나가네, 계속. 기차가 되게 짧다, 근데 맞지?
응.
그게 엄청 길진 않네.
아니, 꽤 긴 거 아니가?
오, 신기하다. 응?
꽤 긴 거 아니가?
아, 근데 그 스즈메에서는 나, 기차가 나올 때 맞지? 그거 했었는데. 아닌가? 양방향으로 지나갔었나?
양방향으로 지나갔지.
음, 아까 양방향 지나갔었네.
그래.
<laughs>
봤지.